승리의 자리에 오른 슬롯 귀신이 찾아왔습니다. 출발이 경쾌합니다. 슬롯 머신을 돌리자마자 scatter 3개가 등장하며 무료 스핀 8회를 확보했습니다. 시작부터 이 정도 운이면 오늘 기대해 볼만합니다. 오늘 3만원을 베팅 자금으로 정했고 400원 고정 금액으로 돌리겠습니다. 이 슬롯은 배율을 모으는 대신 승리 회차마다 당첨금이 즉시 누적되어 총액을 불리는 방식입니다. 저희의 전략은 최대한 많은 당첨을 연속으로 터뜨려 상금을 빠르게 쌓아 올리는 것입니다. 현재 소액 승리가 멈추지 않고 이어지며 잔액이 착실하게 올라가는 중입니다. 보너스 신볼이 계속 터지고 있어요. 이 좋은 흐름을 놓치지 않고 끝까지 몰아붙여 보겠습니다. 자, 모두 집중하세요. 스핀이 3회 남은 시점에서 결정적인 대형 당첨이 터졌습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순간이 왔습니다. 큰 승리를 시작으로 메가 승리까지 상금이 연속적으로 누적되고 있습니다. 정말 온몸에 짜릿함이 밀려오는 전율입니다. 모두 합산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이 공략이 완벽하게 맞아떨어졌습니다. 최종 10만 6천 원의 누적 상금을 기록하며 저는 오늘 이 성공적인 승리 대작전을 기분 좋게 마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